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끝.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연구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목표 설정. 기꺼이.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SCV 준비 완료.
좋아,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작업 끝.
목표 설정. 기꺼이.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네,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작업 끝.
목표 위치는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기꺼이. 전진 앞으로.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갑니다.
SCV 준비 완료.
갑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끝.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목표 설정. 이동.
SCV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확인했다 본부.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SCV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작업 끝.
확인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업그레이드 완료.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목표 설정. 갑니다. 전진 앞으로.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우와, 바탕뼈!
대장님.
기꺼이. 이동. 갑니다. 전진 앞으로.
우와, 바탕뼈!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무선 교신기 가동.
연구 완료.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기꺼이.
우와, 바탕뼈!
전진 앞으로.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우와, 바탕뼈!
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전진 앞으로.
SCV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어와, 바탕뼈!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우와, 바탕뼈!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예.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갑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SCV 준비 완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예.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아군이
준비
위치는 안전띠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채우세요.
목표 설정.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시스템 작동 중. 무선 교신기 가동.
탐사 준비 완료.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어우야, 바탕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네, 갑니다. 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아주 잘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들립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연구 완료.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설정.
예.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아, 바탕뼈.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뭐랄까요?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훌륭하군요. 문제 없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호우, 그 정도쯤이야.
통신 개시.
예, 문제
준비 끝났습니다.
골리앗 가도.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마누라 본부.
명령을 주십시오.
작업 끝.
화면 잡혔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화면 잡혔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시스템 작동 중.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확인 완료.
뭐랄까요?
작업 끝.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작업 끝.
예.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골리앗 가도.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통신 개시.
업그레이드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무선 교신기 가동. 골리앗 가동.
준비 끝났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설정 갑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목표 확인 완료.
아, 반갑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사령관님.
부속 건물 완성.
기꺼이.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Supply Depot가
골리앗 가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시스템
Supply
끝났습니다.
작동 중.
Depot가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골리앗 가도.
기꺼이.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설정. 기꺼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마누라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갑니다.
마누라 본부.
목표 위치는
수신 완료.
목표 설정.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목표 설정. 기꺼이.
수신 완료.
기꺼이.
출동합니다.
갑니다.
수신 완료.
훌륭하군요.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끝났습니다.
마누라 본부.
갑니다. 목표 위치는
통신 개시.
준비 끝났습니다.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마누라 본부.
갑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통신 개시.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어와, 바탕뼈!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도.
이동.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마누라 본부.
목표 위치는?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골리앗 가도.
목표 설정.
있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통신 개시.
작업 끝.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듣고 있습니다.
예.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전진 앞으로.
확인했다 본부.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동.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업그레이드 완료.
있습니다. 작업 끝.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시작합니다. 훌륭하군요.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골리앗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골리앗 가동.